다음 소식은 말이죠. 오늘 재밌는 거예요. 이거. 아, 화도 나지만 웃겨요. 예. 돈 없으면 대출 받으세요. 누구 뭐 대출 받을지 몰라서 그럽니까? 요즘 대출 받으려면 얼마나 어려운데. 이게 누구 입에서 나왔냐? 이 우한 폐렴 사태에 이제 문재인 입에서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참 여러분들 이해가 안 가죠? 우동균 기자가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그 소식 전합니다.
정말 아무리 이 집권 세력이 국민의 마음을 이해를 못하는 세력이라 하지만은 이건 정말 갈 때까지 간 거 아닙니까? 힘들어하는 소상공인들 앞에서 융자하는 제도 있으니까 그거 쓰세요. 뭐 돈 빌려라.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대출 받으라는 거 아닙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그 문재인 옆에 딸려있던 박영선이 한 말이긴 합니다만은 결국 그 둘이가 짝짝꿍 해가지고 소상공인의 마음을 뒤집어 놓은 겁니다. 근데 이에 앞서서 제가 또 정세균 지금 망언이 계속 일파만파 퍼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또 커뮤니티에서 또 뭐 하나를 또 찾아냈어요. 야, 이 정세균이라는 인물은 참 대단한 인물인 게 저희가 여러 차례 소개한 게 아니 그 어렵다는 상인들에게 그동안 돈 벌은 걸로 좀 버텨라 이런 말 했던 것도 유명하고요. 그리고 식당에 손님이 없는데 가가지고는 손님이 적으니까 편하시겠네 이런 말에서 레전드였죠. 그리고 또 카페 가가지고는 요새 카페는 장사 잘 된다던데 하면서 돈 많이 벌면 혼자 쓰지 말고 직원도 좀 많이 쓰고 세금도 많이 내라. 이게 이제 어렵다는 상인한테 한 말이었거든요. 제가 어제 지난주 금요일에 소개했던 거는 직원들 좀 많이 써라 그 말만 했는데 저는 여기 끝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마지막에 이 말을 빼먹지 않고 했더라고요. 세금도 많이 내고 하세요.
야, 어쨌든
야, 정말 세금에 환장한 정권이 이거 티냅니까?
총리가 아니라 깡패 두목 같은 발언들이에요. 발언들 내용을 보면 요즘 장사 좀 잘 되는 것 같은데 돈 좀 벌었냐? 많이 벌면 혼자 쓰지 말고 세금도 많이 내야지. 완전 깡패 같은 발언
더
깡패, 깡패.
아닙니까?
옛날 같으면은 그 길거리에서 그 양아치인지 깡패인지 한
돈 뜯어가는 거 아니야.
예.
사람들이 수금하러 다니는 듯한 뉘앙스잖아요. 아니 카페 잘 되잖아. 직원 많이 쓰고 세금이 팍팍 내라 이러고 있는데 그리고 나서 이게 논란이 터지니까 농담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하여튼 이 정권은 일만 터지면은 장난이고 농담이에요. 옛날에 문재인 국회의원 400석 해야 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뭔 소리 하는 거야 막 난리가 났죠. 그러니까 장난으로 한 말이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정세균 총리 이번에 이 발언들이 막 일파만파 퍼지니까 시내에서 뭐 농담으로 한 말이다 이런 말로 둘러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만 하면은 변명으로 일관하는 게 바로 이 정권 실권자들의 수준인 건데, 자, 근데 아주 재밌습니다. 지난 5일에 이런 발언을 했더라고요. 우한 폐렴과 관련해서 진단시약을 제조한 업체인 코젠 바이오텍이란 곳을 시찰했습니다. 그래도 이 업체가 괜찮은 업체예요. 지난 메르스라던가 그리고 뭐 인플루엔자 등등해서 나름 좀 빠르게 대처했던 회사고, 또 여기가 또 세계적으로 또 진단시약을 빨리 개발한 업체라고 해서 뭐 당연히 정부 관계자로서 가가지고 뭐 격려하고 하는 건 마땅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뭐 이런저런 설명을 듣고 뭐 하는데 이러고 다 듣고 나서 하는 이 정세균 총리의 발언이 뭐였냐? 메르스 때는 크게 재미를 못 봤는데 이번엔 사업적으로 잘 됐으면 좋겠다 라고 이 업체 관계자한테 지금 격려를 한 거예요.
재미를 못 봤대.
근데 자, 여러분들 잘 들어봅시다. 메르스 때 크게 재미를 못 봤다는 게 도대체 그러니까 지금 이게 너무 웃기잖아요.
그럼 메르스가 더 퍼졌어야 된다는 얘기야? 뭐야? 이번에는 더 많이 퍼져갖고 우한폐렴으로 돈 벌어라 이거.
메르스 때는 금방 끝나가지고 재미 못 봤는데 이번 우한폐렴은 지금 잘 퍼지고 있으니까 이번에 재미 좀 많이 보세요. 뭐지 이 말하고 싶은 겁니까? 저는 도대체 이 메르스 때 재미를 못 봤다는 발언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지금 시청자분들 반응이 지금 팍팍 터지고 있는데요. 자, 재미 못 봤다는 정세균에 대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런 반응하네요. 역시 민주당만 빼고다. 지금 이 운동이 확산돼 있군요. 이런 말도 있고, 재미를 봤댄다. 말 참 더럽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도 있고요. 논란 일자 농담 또 뜨겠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도가 지금 퍼지지 않았는데 아마 이것도 나중에 회자되면은 농담이었다고 할 거 아니냐? 이런 반응. 그리고 지금 자기들 입으로 메르스는 금방 끝났다고 인정하는 꼴이냐? 우한 폐렴은 길게 갈 거니까 번창하십시오. 호호호. 뭐 이런 해석인 거냐?
네.
이런 말도 있고. 자, 진짜 이거 사이코패스 아니냐라는 네티즌의 반응도 나온 가운데 세균맨, 그러니까 정세균 총리의 별명이 세균맨이에요. 세균맨 바이러스 퍼지니까 싱글벙글이냐? 뭐 이런 반응. 메르스 때문에 죽은 사람도 있었는데 제약회사가 사람 목숨으로 장난치며 욕먹는 상황에서 메르스가 빨리 끝나서 재미를 못 봤다라니 쩌쩌쩌 이런 반응. 와, 저게 잘 팔리려면 많이 감염되라는 소린 거냐? 아까 저희 신 대표님께서 말씀한 말이죠.
그러니까
재미 봤어 했다는 거냐? 이런 반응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반응이 이 기사가 나중에 알려지고 나서 2월 6일자 기사인데 지금 2월 16일자로 막 댓글이 막 달리고 있어요. 소름 돋는다 라는 댓글이 지금 추천 620여 개가 달리고 있고요. 이게 할 말이냐? 국민 건강 생명과 직결된 일인데 뭐 재미? 도른 거냐? 뭐 이런 지금 국민들의 반응이 뜨겁게 지금 확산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심각한 발언이야.
심각한 발언이에요. 정말 이 정세균이라는 인물이 이 정도로 엑스맨일 정도는 몰랐는데 진짜 망언 제조기 하면은 이제 정세균이라고 거의 명제를 달아야 될 정도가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는 건데
아무 생각 없이 살아왔나 봐, 그동안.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살다가 갑자기 총리가 되니까 이제 발언 검증을 받는 거야. 근데 야, 이 사람 저 발언이 말이죠. 세요.
찰져요 정말. 아니 멀쩡히 힘들다는 사장님 앞에서는 장사 잘 된다는데 이런 말하고 있고, 식당에 사람이 없으니까 손님 없어서 좋겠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예전에 잘 되던 데인데 지금 사람 없다고 하니까 그럼 벌어놓은 거 있으니까 그걸로 버티라고 하고 있고, 거의 뭐 21세기판 마리 앙뚜아네트 아닙니까? 마리 앙뚜아네트도 이 정도는 염치 없지는 않겠다.
언론이 다 보고 있는데 어떻게 언론이 다 보고 있는데 아무 생각 없이 메르스 때 재미 못 봤는데란 말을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고 있지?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살았던 거야.
그러면서 그 업체한테 번창하라고 사업 잘 되라고 말하는 거. 도대체 우한폐렴 이 진단시약이 사업이 잘 되려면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는 거겠습니까?
우한폐렴 다 걸려야지.
우한폐렴이 다 걸려야 돼요. 우한폐렴이 확산돼야지 이게 사업이 잘 되는 거거든요. 정말 큰일 날 사람입니다. 자, 근데 정세균이 끝일 줄 알았어요. 근데 또 찾다 찾다 보니까 이런 기사가 또 있네. 장사가 안 돼 괴로운 사람한테 대출을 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문재인 정권.
조폭이야, 이것도.
<laughs> 야,
이것도 조폭이야.
내가 이자 싸게 빌려줄 테니까 나한테 돈 빌려라. 나 이자 놀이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에 대출에 공짜 대출이 어디 있습니까?
정말 레전드예요.
대출 원금에 이자까지 딸리는 게 남의 돈을 빌리는 겁니다. 저처럼 남의 돈 빌리는 걸 쉽게 생각하고 있는 이 문재인이 마치 사채업자 같지 않습니까?
사채업자.
진짜 이게 실제로 지난 12일 남대문 시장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조폭 정권이야.
뭐 남대문 시장 상인들이 정말 힘들어하는 상황을 호소했다는 기사는 이미 많이 알려졌고 저희가 따로 언급은 안 했습니다만은 어떤 기사에는요, 문재인 대통령이 오자 문을 닫고 들어가는 상인들도 있었다. 이런 정도로 지금 국민들 분위기 안 좋았거든요. 보통 대통령 오면은 좀 표정은 안 좋더라도 가서 좀 살려주십시오 이런 말이라도 할 법한데 문재인 대통령 오니까 그냥 문을 닫아버렸다는 거예요.
아, 재수없어, 그러고.
재수없다는 거죠. 보기 싫다 뭐 이런 반응도 있었다는 언론 기사도 있어요. 그런데 국민의 마음을 모르는 문재인 대통령이라서 그럴까요? 이렇게 남대문 가가지고 재밌게 홍삼 엑기스를 드시는 모습도 나오는데, 자, 홍삼 가게 상인이 이렇게 말해요. 손님이 평소에 30% 수준밖에 안 된다. 70%가 줄었다. 평상시보다 70%가 줄어서 지금 장사가 안 된다. 라고 홍삼 가게 상인이 막 하소연을 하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정부가 지원을 하겠다 이런 말합니다. 근데 그 옆에 지금 수행하는 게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었거든요. 문재인이가 정부가 지원하겠다니까 바로 옆에서 대사를 막 읊기 시작해요. 내일부터 특별융자 지원을 한다면서 이 제도 설명을 합니다. 이게 이제 연이자가 한 1.5%. 아, 싸긴 해. 근데 이제 <laughs> 연이자가 1.5%짜리 이 상인들을 위한 특별융자 지원하면서 막 주절주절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걸 듣는 상인의 심정이 오죽하겠어요.
이건 보신가 이랬을 거 아니에요? <laughs> 딱 말하니까.
아니 지금 그러니까 무슨 상담원이 설명하듯이 저희가 내일부터 특별융자 제도를 지원한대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예?
은행에서 왔구만, 은행에서.
그러니까 <laughs> 지금 손님이 30%밖에 없어서 안 달라는 지금 지금 분노에 차 있는 상인한테 돈을 빌리라고 하는 게 무슨 말입니까?
사채업자 왔어, 사채업자.
저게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악의적으로 보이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사실 문재인 정권 같은 경우는 우리 서민들 집 한 채 사보겠다고 부동산 대출 받는 것도 막아놓은 게 바로 이 문재인 정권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어려움에 처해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대출을 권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하에서 경기가 정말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는데 소상공인들에게 대출을 권유하고 소상공인들은 이 대출금을 갚지 못한다면 담보로 잡힌 것까지 뺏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어쩌려고 저런 소리 하는지 저는 진짜 모르겠습니다.
아니 지금 뭐 이게 아무리 대출이 이자가 싸고 그래도 그렇죠. 저는 여기서 궁금한 게 뭐냐면은 자, 지금 손님이 줄은 거지 않습니까? 이분이 무능한 게 아니에요. 이분은 장사를 하던 대로 했는데 지금 우한폐렴 터지고 하니까 사람들이 발길이 끊겨가지고 지금 장사가 안 돼서 지금 허덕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 근데 대출 받으면은 뭐가 달라지죠? 대출하면 장사가 잘 되나요?
아니지.
대출을 하는 거는 그냥 돈을 빌리는 거잖아요. 지금 이분은 사업 수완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투자를 못해서가 아니에요. 손님이 끊긴 거예요. 그러면은 정부의 대표자로서 가면은 아, 손님들이 다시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빨리 이 폐렴 사태가 종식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해야지 가가지고 돈 빌리세요. 돈 빌리면 장사 되냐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런 것 같아요. 살려는 드릴게.
지금 장사 안 돼서 돈이 안 되니까 일단 내 돈 빌려. 정부 돈 빌려서 일단 살아. 대신에 언젠가 갚긴 해야 되는 거 알지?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이 외에도 이 말을 진짜 아까 전화 상담원 얘기하듯이 그냥 자동처럼 말했다잖아요. 떡집 가서도 이런 말 했다는 거예요.
떡집 가서도.
떡집 가가지고 파는 게 좀 어떻냐라고 대통령이 물어보니까 원래도 경기가 안 좋아서 손님 없는데 그러니까 가뜩이나 니들 때문에 경기 개판돼서 손님 없어 죽겠는데 코로나인지 뭔지 때문에 이젠 더 안 좋다. 이렇게 이제 상인이 하소연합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문재인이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 수습이 되고 있으니까 국민들도 활발하게 경제활동할 것이다. 또 정신승리적이라서 하는데 여러분들 어제 기사 보셨죠? 82세 종로 구민 어르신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우한폐렴에 걸렸습니다. 이유도 모른대요. 심지어 오늘은 그 배우자도 지금 걸렸어요.
네.
이제 30명째예요.
그러니까 지금 누군가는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지금 도대체 뭐가 수습됐다는 거야?
치료 안 받고 누군가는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요. 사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사실 심각해지면 호흡이 힘들어질 테니까 우한폐렴이 오면은 폐가 섬유화된다는 거 아닙니까?
무서운 거야.
죽는 거잖아요.
그냥
그야말로.
게다가
근데 그거를 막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게 우한 폐렴이 지금 국내 확진자가 많이 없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진단 키트의 정확성 역시도 매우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정확성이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이 사람이 우한 폐렴인지 아니면 일반 폐렴인지 제대로 구분도 하지 못할 뿐더러 지금 대한민국에 드러나지 않은 확진자가 정말 무척이나 많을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우리 모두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이렇게 지금 수습 안 되고 있고 계속 사태가 악화되고 있는데 힘들다는 상인들 앞에서 수습 잘 되고 있으니까 국민들 이제 경제활동 잘할 거야. 그러니까 결국 그냥 희망 고문을 하는 거죠. 뭔가 구체적인 대안을 내놓는 게 아니라 아, 우리가 잘하고 있어. 그 조만간 사람 늘어날 거야. 마치 그 정세균이 어렵다는 상인들에게 벌어놓은 걸로 버티면 나중에 사람 늘어날 거다라고 말한 거랑 일맥상통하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대통령이나 국무총리나 하는 생각이 똑같은 건데, 자, 정부도 최대한 지원을 하고 힘내서 이겨내자 라고 막 다독여요. 우리 정부가 지원할 테니까 이겨냅시다 라고 말하는데 그 옆에 또 박영선 장관이 또 가가지고 내일부터 특별융자 실시하니까 혹시 필요하시면 많이 애용하시고 <laughs> 정부가 적극 지원하겠다.
또 대출 얘기해.
이거 어디 무슨 카드 대출 상담사가 전화해가지고 우리 고객님께서는 특별 회원 자격을 부여받아 저희가 이자를 좀 더 싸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거의 이 정도잖아요.
수당 받나 봐, 은행에서.
아니, 멘트도 딱 그래요. 내일부터 특별 융자 실시하니까 혹시 필요하시면 많이 애용하시고 정부가 적극 지원하겠다. 야, 장관이라는 사람이 대통령 옆에 가가지고 상인들한테 대출을 권하는 지금 이게 지금 대한민국 실태인 거고요. 결국 돈이 벌리지 않아서 어려워하는 이 사람들에게 대출을 권하는 이 문재인 정권. 대출한다고 장사가 잘 되는 것도 아닌데 그냥 뭐 우리 좋은 제도 만들었다. 우리가 이게 사실 생색내기잖아요. 우리가 너희들을 위해서 이런 제도 다 해놨어. 그러니까 어려울 때 다 해. 이런 식으로 꼬시는 이 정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 시장 골목골목 보면 일수 있잖아요. 예.
일수 찍으러 다녔네, 진짜.
예, 지금 딱 하는 게 일수 찍으러 다닌 거잖아요. 가게마다 들어오셔가지고 10,000원씩 받아가는 분들 매일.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딱 똑같아요. 예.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